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드래곤볼 Z 짝퉁 제품인데요. 뭐 레고의 그 드래곤볼이라는 건 없죠. 지 zhiao라는 그 중국 짝퉁 회사에서 만든 드래곤볼 제품인데, 어, 종종 그 드래곤볼 짝퉁 제품이 나오고 있죠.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어떤 건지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요. 어, 이거는 그 중에서 저 무천도사입니다. 무천도사, 뭐 거북선인, 거북도사, 무천도사, 뭐 다양한 이름으로 부른다고 그러는데, 어, 보통은 뭐 그냥, 어, 무천 거북도사, 뭐, 뭐 무천도사 그 정도로 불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나이는 한 이백 살이 넘는다고 그러고요. 아, 좀, 어, 여자를 밝히고 색을 좀 밝히는 그런 캐릭터인데, 어, 또 한번 화나게 되면 무진장 무서운, 어, 사부님 같은 그런 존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실제 이렇게 생겼죠? 이렇게 생겼는데 거북이 등껍질이 있나? 아, 총 여섯 종류가 나와 있고요. 음, 덩어리 껍질이 없는 것 같아. 아, 있구나. 덩어리 껍질이 있고요. 어, 뭐 총 여섯 가지 캐릭터가 있는데 뭐 어떤지는 봐야 되겠는데요. 자, 보도록 합시다. 국내에는 뭐 들어왔는지 모르겠고요. 옛날에 그 다양한 데서 나왔었죠. 뭐 제이엘비에서도 나오고 에스와이에서도 나왔었나? 하여튼 뭐 나왔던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카드 세 장이 들어있는데 카드 품질은 뭐 그냥 대충 그럭저럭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나와주세요. 자, 어, 독특한 요렇게, 어, 드래곤볼 Z. 드래곤볼 Z 같은 경우는 저기 만화, 저 드래곤볼이 원래 좀 만화잖아요. 서유기, 서유기, 어, 거기를 그 빗대서 만든 그 제품인데, 어, 그거를 이제 티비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게 드래곤볼 Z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돼가지고 카드 거치대 만들어 가져가지고요. 뭐 카드 이렇게 세워 놓으셔서 카드 게임 같은 거 하실 때 뭐 사용하라고 돼 있는데 쓸지는 모르겠습니다. 자, 미니 피규어인데요. 아이고, 뭐 역시나 큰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런 제품도 있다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것도 스폰지밥처럼 만들었으면 꽤 멋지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자, 자, 머리 스타일만 좀 멋진 게 종종 있고요. 뭐 제품 자체는 뭐 그냥 이런 것도 있구나 <laughs> 싶은 생각, 예, 이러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리가 좀 부실해서, 좀 할아버지라서 그런지 다리가 좀 휘종휘종 겁니다. 힘이 없네요. 자, 손도 좀 뻑뻑하고요. 덩어리 껍질, 닌자 거북이 할 때 나오는 거죠. 자, 뒤쪽에 이렇게 그대로 되어 있고요. 음, 얼굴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는데, 자, 이거 수염을 아꼈다. 자, 이렇게 얼굴 보시면, 자, 얼굴 좀 마음에 안 들고요. 자, 몸통 프린팅 마음에 안 들고요. 다리, 어, 좀 흐물흐물한 게 마음에 안 들고요. 아, 팔 뻑뻑한 게 마음에 안 들고요. <laughs> 전반적으로 좀 그렇네요. 자, 이렇게 수염, 아, 수염을 먼저 끼워야 되나? 뭘 먼저 끼워야 되나요? 수염을 먼저 끼라고 나와 있네요, 설명서에는. 자, 수염 먼저 끼워주시고, 그 위에다가 덩어리 껍질 끼워주시고. 근데 이거 끼, 끼면 안 들어갈 것 같은데.
거북이를 먼저 넣고 저걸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. 왜냐면은 요거에는 좀 동그랗게 파여 있어 가지고 얼굴이 좀 들어가려면 이쪽이 먼저 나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, 설명서에는 수염이 먼저라고 돼 있네요. 자, 근데 제대로 넣으시려면 수염 먼저 넣으셔야 될 것 같고요. 근데 <laughs> 얼굴이 잠기는 걸 보니까 안 되겠다. <laughs> 수염을 먼저 넣어야겠다. 이런. 근데 이렇게 하면 얼굴이 거의 안 껴질 것 같은데 틈이 얼마 없어서. 자, 무천도사님. 자, 이렇게 하니까 얼굴이 좀 조금 나오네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, 아, 머리는 없구나. 자, 이게 완성된 모습이고요. 에이, 이것은 너무 좀 그렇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뭐 손에다가 이거 뭐 저 지팡이 같은 거 하나 드시고 힘드시니까. 그 다음에 이건 또 왜 줬어? 뭐 아이언맨처럼 날아다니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. 에네르기파 쏘는 거, 이거 날라갔네. 자, 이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에이, 잡히지도 않아. <laughs> 내려가 그냥. 에이, 너무한다. 자, 웬만하면 이렇게 모르는 거는 사지 말아야 되는데, 뭐라 그럴까, 드래곤볼 같은 경우 참 그 자주 나오는 제품은 아니어서 어떤 제품인가 궁금해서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요. 아, 그냥 뭐 마음에 안 들고 덩어리 껍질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이렇게 쇼다리로 나온 게 제대로 나온 거죠? 나오는 건데 제대로 나온 게 별로 없더라고요. 이것도 보시면 약간 좀 수염 같은 거 좀 문제 있고, 근데 쇼다리 방식이어서 좀 귀엽게 생긴 거북이들. 요거는 저 닌자 거북이 뜬 거 그대로 갖다가 덩어리 껍질 쓴 것 같고요. 어, 여기 다른 버전도 있네요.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다양한 버전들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쪽에 보시면 예, 저런 제가 저 피규어 제품으로 해가지고 무천도사, 저게 좀 리얼하죠. 이런 모습 있는 것 같은데, 뭐 기존에 뭐 다른 제품들 많이 나왔었죠. 저렇게 저 뭐야 저 뭐 삼성구네요. 삼성구 <laughs> 이렇게 돼 있고 다른 제품들도 종종 있는데, 하여튼 뭐 마음에 드는 건 별로 없더라고요. 저렇게 머리가 좀 독특한 게 가끔 있긴 한데 저런 거 하나 또 구하기 힘들죠. 인기 있는 건 없고 멋대가리 없는 것만 남아있고, 그런 거 참고해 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지고 이런 제품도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